네, 안녕하세요. 테디여행기. 여기는 르완다 키갈리 공항이고요. 공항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얼마나 작냐면 공항 안에 ATM기랑 유심 사는 곳이 없을 정도로 작아요. 이 지금 공항 건물이 다거든요. 네, 이거를 나와서 여기로 나와야 여기 이렇게 ATM기하고 이 MTN이라고 제일 유명한 1000 르완다 프랑을 내면 7기가를 주고 16기가바이트는 우버가 없고 예고라고 하는 앱도 여기서는 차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정장 입으신 분들이 약간 무슨 건달처럼 이상한 기사들을 다 쫓아내고 지금 이렇게 나를 두고 소유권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나를 지키고 있어. 유심 개통하고 있는데. But it doesn't need to be safe. I prefer cheaper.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에어비앤비 숙소인데요. 르완다가 1000개의 언덕의 나라다, 아프리카의 스위스다라는 말이 있는데, 네, 이런 view가 있어요. 그래서 언덕 넘어 또 언덕이고 언덕 넘어 또 언덕이고, 그래서 어느 집에 가도 약간 평창동 같은 view를 볼 수 있다는 거. 아무튼 이 르완다에 한국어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 친구를 여기서 만나기로 했고. 안녕. Hello. Sorry? 뭐라고? What? 아, give you money? 아, money. 달라고? Why, why? 왜 그래, 아줌마? 아침부터. 왜 그래? <laughs> 길거리가 진짜 깨끗해. 그리고 속도 잘 지키고 횡단보도에 사람 들어오면 양쪽 다 멈춰요. 그 횡단보도 나갈 때까지. 그리고 길거리 진짜 깨끗하고 신호 잘 지키고 그런 부분들은 되게 좀 선진화가 돼 있는 의외의 아프리카 나라. 제 친구 피스. 피스가 제가 한국에서부터 알던 친구인데 진짜 한국말 귀신, 한국말 귀신이야.
여기가 이제 다 술집들이야 여기는.
아, 그래서 여기가 원래 그 핫한 데야?
어,
그러네, 다 펍이네. 지금 여기도 펍이고 이것도 펍이네.
다
아, 이렇게 한 거리가 쫙 핫해지는구나.
다.
오. 르완다에서 사실 제가 머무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아니 근데 다행인 거는 르완다가 사실 볼 게 <laughs> 많지가 않아.
그렇게 많지는 않아.
네, 그래서 그냥 저는 이 피스를 보러 온 게 제일 컸어요, 사실. 제가 봤을 때 피스가 이 동아프리카권에서는 한국어 제일 잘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지난주까지도 엄청 VIP들 지금 거의 의전을 하고 왔더라고요. 통역이자.
먹고 살아야지. <laughs>
역시 이 르완다는 이건 것 같아. 언덕 넘어 언덕. 저 경치. 여기는 언덕이 많아서 이 교통수단이 굉장히 중요해. 아무래도 차를 다 타고 다니기 어려우니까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다니는데 이게 자칫하면 정말 엉망이 될 수 있는데 좀 이런 교통질서가 잘 지켜져서 길이 질서정연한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도시화되고 현대화돼 있고 잘 돼 있어서 흥미가 없어. <laughs> 이거 봐봐. 인도도 이렇게 넓게 너무 잘 돼 있고 걷기 좋게. 네, 사람들이 질서도 잘 지키고 신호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안전하고 깨끗하고 쓰레기 하나도 없고. 와, 버스 좋은 거 봐라. 야, 버스 깨끗하다. 이 사실 르완다는 내륙에 있고 특별히 자원이 있지도 않고 관광 자원도 많지가 않아서 지금은 각종 그런 컨퍼런스나 이런 거 유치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영연방 회의도 여기서 있고 그런 거 수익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지나가면 동양인 조롱을 진짜 진짜 짜증나게 많이 하거든요, 아프리카에서. 근데 오늘 한 번도 안 들었어. 기적이네. 그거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르완다 분들은 서로의 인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좀 그런 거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조심스러워. 저기도 그렇고.
라운지 바다.
저기 위에 있는, 맨 위에 있는. 우리가 지금 여기가
와, 죽인다. 너무 좋은데? 칵테일이 한 8, 9천 원, 아이스크림 7,000원, 커피가 4,000원 정도. 그리고 비어가 여기가 진짜 싸요. 다 3,000원 밖에 안 하네요.
서류상으로 르완다 사람이지만 케냐에서 태어났고 초중고 다 케냐에서 하고 바로 한국에 갔잖아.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8년 살다가 1년도 안 됐어. 경험하고 있어. 새로운 거에 대해서 여기서 알아보고 있고. 여기서
아니, 그러면은 너의 first language가 뭐야?
영어겠지? 동아프리카에서 사용하고 있는 스와힐리어. 세 번째는 아마 한국어일 거야. 네 번째는 르완다 말. 한국어 배웠을 때 나도 처음에 굉장히 어려웠어. 왜냐면 일단 한국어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겠지만 첫 번째는 주어를 잘 빼. 주어를 얘기 안 해. 밥 먹을까? 하면은 우리 얘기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잖아. 근데 영어에서는 무조건 shall we eat something? 주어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래가지고 한국어에서 뭐 주어를 사용했을 때는 초보자라는 느낌 들거든. 그게 조금 힘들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주어를
영어를 하는 게 진짜 부러워. 난 그렇게 배워도
영어를?
영어는 사실 안 배워도 돼, 한국 사람은. 뭐 이건 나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내가 한국에 가서 가장 부러웠던 중 하나, 일단은 모든 공부를 모국어로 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외국인들은 왜 영어를 잘하냐면 모든 공부를 이제 영어로 해야 돼. 뭐 수학부터 시작해가지고 역사까지, 뭐 생물학, 과학, 물리학 다 영어로 배워야 돼. 그래가지고 영어부터 배우고 그 다음에 공부를 따로 하는 거지. 근데 한국은 모든 공부를 한국어로 하다가 영어 수업 시간 외에는 영어 쓸 일 없는 거잖아. 그 차이야. 근데 한편으로 또 생각하면은 자기 모국어로 그렇게 모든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난 오히려 그게 더 부러운 거야.
아, 그러니까 스와힐리어가 많이 쓰긴 하는데 일상생활에서 하고 뭐 안녕하세요, 잘 잤어요, 밥 맛있어요 하는데 이게 그런 학문적인 용어까지 갈 정도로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한국어는 그게 다 되잖아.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뭐 다 배울 수 있잖아, 한국말로. 나도 우리나라 말로 박사까지 이렇게 배울 수 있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진짜 영어하고 스와힐리어를 하고 한국어를 완벽하게 하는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다 경험했으니까, 다 경험했으니까.
그만한.
한글이 대단한 거지. 그리고 또 이제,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그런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 몇 개 안 되는 나라들한테만 해당되는 그런 거거든. 네.
여러분, 영어 못해도 된대요, 피스가.
네, 자부심을 가지세요. <laughs> 근데 한국은 참, 그게 좀 안타까운 게 한국말에도 이런 말 있잖아. 아이는 마을이 키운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많은 말이거든. 전 세계 어디든 다 그랬어. 근데 한국은 그 마을이라는 부분을 삭제해버렸어. 없앴어. 그래서 이 마을이 했던 역할은 개인한테나 혹은 부부한테나 맡기니까 감당할 수 없는 거야. 여기도 이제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천천히 현대화되면서도 지킬 거는 계속 지키고 있어. 그래서 결혼식 이런 것만 준비할 때는 우리 뭐 결혼하는 사람들만의 우리 둘이서만 하는 게 아니고 가문의 일이야. 진짜 있는 자원을 동원해서 하는 거거든. 그래서 개인이 느끼는 그 부담이 훨씬 적지, 한국에 비하면은. 근데 한국은 너무 너무 개인한테 다 가기 때문에 이 마을이 했던 거를 개인한테 가니까 개인 입장에서는 부담이 돼.
너무
너무 부담이 돼. 내가 이제 한국에서 살면서 그 부분 제일 많이 안타까웠어. 사람은 또 이제 정서라는 게 있잖아. 배달이 5분 만에 온다고 해도 그게 같이 먹을 수 있는 사람, 막 이런 것들은 이게 변하지 않을 거라고. 100년 후에도 그럴 거고. 이게 그 한국의 정도 있잖아. 뭔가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그래. 5분 만에 오고 맛있게 오면 뭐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중요한 건 그게 아닌 거지.
혼자 먹는데 혼자 살고 있고.
똑똑한 줄은 알았지만 내가 이렇게 깊은 얘기까지 할 줄은.
나도 궁금해. 이걸 보고 사람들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 이게 뭐 한 번에 해결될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이것도 정말 국민성의.
르완다에 계시는 분도 한 분 오셨고 유튜브에 나오셔도 괜찮아요?
네.
하긴 자기도 하고 있으니까. <laughs>
70명이나 된다고?
아, 그러네. 이런 게 있구나. 처음 봤어. 뭐 왜 안 서?
이게 왜 안 썼어?
인종차별이다, 그치?
배부른가 보다.
어.
아니.
저희가 이제 그 다음 장소가 그 무슨 피스가 마련한 어떤 DJ들 오는 무슨 무슨 pool party? 막 이런 거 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로 가려고 하는데 케자 호텔이라는 곳에 도착. 이 클럽 참 재밌네. 카바레인데? 이렇게 하우스키퍼 주무셔. Hello. Good night. 지금 시각이 12시 12분. 무사히 왔네요. 하루밖에 없는 키갈리를 둘러봤고요. 뭐 여기만 단독으로 오기는 좀 그렇지만 종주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와보면은 놀랄 만한 것들이 많아요. 날씨 좋고 굉장히 예쁘고 길거리 진짜 깨끗하고 굉장히 세련된 르완다 키갈리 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